샬롬. 오늘은 삼월 일일 금요일 아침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이로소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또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는지라. 이에 축복하시고 명하사 이것도 나누어 주게 하시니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일곱 광주리를 거두었으며 사람은 약 사천 명이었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흩어 보내시고 곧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시니라. 아멘. 오늘의 본문은 소위 칠병이어의 이적으로 불리는 내용입니다. 즉 주님께서 보리떡 일곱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사천 명을 먹이신 이적을 기록한 것입니다. 이 칠병이어의 이적은 갈릴리 동편 지방에서 있었는데 귀먹고 어눌한 자를 치유하신 직후 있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어떤 사람들은 오늘 본문의 사건과 마가복음 육 장 삼십에서 사십 절에 나타난 오병이어의 이적 사건을 동일한 사건으로 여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사건은 오병이어의 이적과 유사해 보이지만 이적의 대상이 유대인과 이방인으로 각기 다르다는 점, 그리고 이적이 베풀어졌던 장소, 떡의 개수 등의 차이점을 통해 전혀 다른 별개의 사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시간 함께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에 대해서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은 굶주린 무리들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절을 보면 저희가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라고 말합니다. 즉 주님께서는 사흘 동안 무리들에게 하늘의 복음을 가르치시면서도 동시에 그들의 수중에 육신의 양식이 떨어진 것에 대해 무관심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게다가 계속해서 삼 절을 보면 무리들 가운데는 멀리서 온 사람들이 상당수 있다는 것까지 모두 알고 계셨으며 만일 그들을 현재의 상태로 흩어보낸다면 그들이 먼 길을 가는 동안 주려 기진할 것까지도 알고 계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성도의 형편을 섬세하게 헤아리시고 계시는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높고 높은 곳에 계시며 더구나 성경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육신을 지닌 우리들 인간들의 온갖 애환과 아픔에 대하여 무관심할 것이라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하늘의 진리를 가르치시면서도 육신의 양식에 대해 관심을 기울이셨고 더구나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특히 멀리서 온 사람들이 겪어야 할 어려움까지도 헤아리고 계셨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 대해 잘 모르시거나 무관심하신 것 같아 보일 때가 있지만 이미 모든 것을 다 헤아리시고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보다도 우리의 어려움과 아픔을 깊이 헤아리고 계십니다. 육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무리들에게 떡을 떼어 주시기에 앞서 먼저 떡 일곱 개를 가지사 축사하셨습니다. 여기서 축사라는 말의 원어적 의미는 감사하다 혹은 감사한 마음을 가지다 라는 의미로서 당시 일상의 식사 기도를 위해 자연스럽게 사용되던 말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당시 무리는 성인 남자만 해도 사천 명이라는 그야말로 엄청난 숫자였습니다. 그런데 주님 앞에 놓여있는 떡은 겨우 일곱 개에 불과했습니다. 즉 한 사람의 한 끼 식사 분량에 해당하는 매우 초라한 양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그 떡 몇 조각을 앞에 놓고 감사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또 그 감사 기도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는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의 사건을 통해 진정한 감사란 무엇인지, 그리고 그런 감사가 얼마나 큰 능력을 발휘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칠병이어의 이적은 작은 것에 대한 감사에서 시작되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신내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자 한다면, 그리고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체험하고자 한다면 지극히 작은 것에 대해서도 감사하시던 주님의 모습을 배워야 합니다. 기적이 감사를 낳는 것이 아니라 감사가 기적을 낳는다는 것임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가 모든 것에 감사하고 작은 것, 정말 사소한 것 하나까지도 감사할 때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이해하고 헤아려 주시는 주님께서는 저희에게 더 큰 능력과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신내교회 성도 여러분께서 언제나 모든 것에 사소하고 조그만 것이라도 모든 것에 감사하시면서 주님의 큰 능력과 은혜를 체험하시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